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고추 첫 수확을 했고, 자,
첫 수확 이만큼.
아, 창피해 죽겠네. 자, 왜 이만큼밖에 안 되냐면요, 고추를 한 100개 정도 심었는데 첫 수확이라 조금 작아요. 근데 실생 한 66개, 그리고 한 삽목한 게 한 33개 그 정도 해가지고요, 거의 한 100개를 정도 했는데 삽목한 거는 아직 느려가지고 빨가지지가 않고 저기 한 60개 정도 해서 빨리 빨가진 애들만 저기 고추를 땄습니다. 아유, 자신감이 떨어진다. 고추 이게 뭐야 이게. 아, 창피해 이게.
뭐 어때요? 갈아가지고 김치해 먹으면 되는 거요.
자, 그러자. 자, 오늘 시간에는요, 건고추, 고추를 말렸을 때 색깔이 기가 막히게 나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고추.
자기야, 고추를 색깔을 기가 막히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후숙해야지.
자, 일단요, 저희 여보가 후숙을 해야지 라고 말을 했는데요, 당연히 후숙을 해야 색깔이 아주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자, 자기야, 김치찌개를 끓이는데 김치가 맛이 더럽게 없어. 그럼 김치찌개를 끓였을 때 맛있어? 맛대가리가 더럽게 없습니다.
우선 비주얼부터 뻘개지 않잖여.
그지? 자, 김치가요, 맛대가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1급 요리사라도요, 김치찌개 맛있게 끓여내지 못해요. 김치가 맛있어야지 김치찌개가 맛있는 거지. 자, 김치만 되게 맛있어 봐. 내가 그냥 대충 끓여도 김치찌개 맛있어. 자, 제가 왜 이 말을 했냐면요, 건고추 색깔을 이쁘게 해갖고 말리려면요, 일단 이 고추가 제대로 된 이쁘게 된 걸 갖다 따야 됩니다. 자, 근데 그게 내가 컴퓨터요? 뭐 센서 달렸어? 다 그러지 못하고 사람이 손으로 따기 때문에 간혹가다 요런 게 나옵니다. 자, 요런 게 뭐냐면은 여기가 덜 빨개졌어요. 고추를 갖다 이렇게 이쁜 걸 갖다가 그냥 건조기에다가 넣어요. 그럼 고추 색깔도 되게 이쁘게 나와요. 근데 요런 거 들린 거, 이런 것들을 사람이 따기 때문에 얘네들을 아주 빨갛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김치로 말을 하면은 김치를 아주 맛있게 익혀야 되잖아요. 자, 요것도 후숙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후숙을 며칠을 하냐, 어디서 어떻게 하냐, 자, 그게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만약에 고추가 요 정도다 그러면은 고추 빨가진 거에 따라서 이틀에서 한 4일 정도는 하면 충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금만 덜 빨가진 게 땄다 그러면 한 이틀 정도면 후숙을 하면 되고, 또 고추가 고추가 자, 요런 거. 자, 요거보다는 좀 심해져. 자, 요런 게 있다. 그러면 한 4일 정도는 후숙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서 해야 되냐? 당연히 햇빛에서 하면은 안 되고요. 저기 여기 차광막 봐봐. 저거 차광막 쳐져 있고 여기는 그늘입니다. 자, 그늘진 곳에서 후숙을 해야 되는데 비료푸대 있죠, 비료푸대. 비료푸대를 사용하면은요, 비료푸대에다가 이 고추를 따가지고 잔뜩 넣었어.
썩어.
얼마나 덥겠어요. 그렇게 하면은 고추를 후숙하는 게 아니라 고추를 후숙시키다가 썩혀서 버릴 수가 있고요. 자, 쌀자루 있잖아요. 쌀자루도 그것도 별로 안 좋아요. 쌀자루에다 하게 되면은 끝에를 갖다 이렇게 주댕이를 탁 벌려놓고, 또 어디서 해야 되냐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공기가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자, 반드시 그늘진 곳에다가 이런 소쿨이나 사과박스 같은 데 있잖아. 사과박스 알지 여보? 노란 거 콘티박스. 자, 그런 거에다가 고추를 담아놓고, 고추 상황에 따라서 한 이틀에서 4일 정도, 자, 그늘진 곳에다 선풍기를 틀어가지고 그늘이 뭐냐, 뜨거운 열기가 머물러 있지 않고 그냥 빠져나가게끔 선풍기를 틀어주셔야, 고추 이렇게 덜 익은 고추도요, 이틀 3일, 진짜 길게 가면 4일 정도 지나면요, 고추가 색깔이 아주 아주 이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고추가, 얘는 좀 딸치기가 늦어서 새빨개져서 물렁물렁해. 자, 이렇게 고추 색깔이 이쁜 걸 갖다가 건조기에 넣어야 건고추도 이쁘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요, 고추를 따서 바로 그냥 건조기에다가 넣지 마시고, 자, 저처럼 후숙을, 고추가 색깔이 아주 이쁠 때까지 한 2일에서 4일 정도 후숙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후숙을 하기 전에 물에 씻으면 큰일 나요. 물에 씻으면은 만약에 담배 마왕이 구멍 뚫은 게 있는데 그 사이로 물 들어가, 아니면 고추를 이렇게 툭 따다가, 물 들어갔어. 그러면요, 잘못하면 훅 썩어버리니까요. 자, 반드시 씻지 않고 이렇게 말렸다가 건조기에 넣기 전에 바로 물에 깨끗이 씻어가지고요, 건조기에 넣어서 말리시면 됩니다. 자, 날씨 더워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네.
뭐?
네.
자기 불만 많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응, 응.
왜?
좀 앉아서 찍자.
힘들어?
내가 앉아서 찍으라고 이 핑크색 테이블을, 이걸 사줬는데 왜 자꾸 서서 찍어? 그러니까 자기도 빨리 끝나려고 그냥 남들 10분 말할 거 그냥 5분 동안 그냥 다다다다 해버리고 끝나는 거 아니야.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어, 힘들어 죽겠네.
다음부터는 의자 내가 갖고 올게.
하긴 앉아. 다음에 알았지?
아.
응. 에이.